가르쳤다. 그리고 더 신기했던 점은 심지어 그런 작은 마을은 일본 학교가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인 어린이들이 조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만 들어봐도 우리 동포들이 얼마나 아이들의 교육에 진심이었고 열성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았던 일본 학교도 없었던 작은 마을에까지 교육을 했었던 조선학교가 지금 현재는 일본에 한 오십 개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일본 정부의 차별 정책 때문입니다. 일본은 고교 무상화 정책을 조선학교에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아동기본법이라고 유아보육, 아이들의 기본적인 권리, 교육을 받을 권리 등을 명시하고 있는 그런 유아 보육, 무상보육 정책마저도 조선학교에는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조선학교에 보내려면 많은 경제적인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고, 또한 hate speech라고, hate speech라고 하는 혐오 발언을 서슴지 않고 쏟아내는 일본 우익들의 공격마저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교육의 문제에서, 문제에 있어서까지 이렇게 조선학교라는 이유로 차별하고 혐오의 발언을 서슴지 않는 일본 정부에게 저희는 강력히 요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매일 그, 매주 금요일 이곳에서 이야기하는 조선학교 차별 철폐, 고교 무상화 적용하라, 유보 무상화 적용하라, 이 이야기에 많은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보육 무상화 제도에서조차 조선학교를 제외하고 시키는 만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앞장서서 정치적인 이유로 조선학교 아이들의 차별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도적인 혐오 정책은 재일조선인과 조선학교 어, 학교를 혐오, 증오 범죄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육 일오 시민합창단은 노골적인 차별 정책에도 굴하지 않고 민족 교육의 역사를 지켜내고 있는 동포들을 끝까지 응원하고 함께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학교 시민모임의 연대단체로서 일본 정부가 저지르고 있는 재일동포 어, 들에 대한 차별 정책이 중단될 때까지 금오 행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일본 정부에 요구한다. 같이 마지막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선학교에 중단하고 동포들의 민족교육을 보장.
하는지 분명한 뜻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강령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같은 해외 동포로서 바라보는 재일 동포의 삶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제 식민지 시대로부터 일본 내에서의 차별과 정부로부터의 탄압에 맞서 저항해온 역사를 바탕으로 현재에도 당당하게 민족 공동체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재일 동포들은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통일과 평화를 지향해야, 지향하는 동포로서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이며 그들의 실천적인 삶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조국에서도 이러한 재일동포들과 협력하고 교류하는 사업들이 있어 왔지만 우리는 같은 해외 동포로서 재일동포와 교류, 협력하는 것은 곧 우리 해외 동포들의 삶을 정치, 역사적인 관점에서 정확하게 바라보는 우리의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에 오랫동안 준비해온 우리와 함께하는 동포 모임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재외 동포들과 함께 우리들이 사는 곳에서 우리 학교를 미국 동포들에게 알리는 행사를 정기적으로 하며 우리 학교를 향한 일본 정부의 탄압과 차별을 널리 알리고 그 저항 활동을 지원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미주 동포 이 세들이 조선학교로부터 배우는 교류 활동을 꾸준히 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조국이 하나이듯이 해외 동포는 하나입니다. 저희 우리 학교와 함께하는 동포 모임이 생기게 된 어, 어쩌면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저희들도 일 점 오 세 이 세들의 자녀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 저 역시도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상당히 많이 부끄럽고 우리가 어, 미국에서 살고 있으면서 이 세들에게 민족교육을 어떻게 시켰는지에 대해 어, 다시 한번 그 어떤 어, 깨달음을 주는 것이 조선학교였습니다. 어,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이 세들을 어, 여름 캠프를 보냈었습니다. 일본으로, 조선학교로. 그런데 그 친구들이 다녀와서 했던 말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어, 영어를 가르쳐주러 갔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오히려 배우고 왔다. 그래서 또 한 번 더 가고 싶다. 앞으로 계속 가고 싶다. 그들과의 연대를 멈추지 않고 싶다라는 말들을 해왔었는데요. 조선학교에 가서 영어를 가르치러 갔던 선생님들이 그 뭐 영어를 가르치는 아주 짧은 교육, 그것은 교육이 아니었다라는 그런 말을 해왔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어, 뚜렷한 그리고 확고한 그리고 아주 강력한 민족교육을 하고 있는 네, 일본의 조선학교를 어, 우리의 이곳에서 알고 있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그 답답함을 느끼고요. 하다못해 먼 곳에서 미국에서도 독일에서도 먼 나라에서 있는 동포들마저도 조선학교를 알고 있는데 지금 이 땅에 살고 계시는, 이 횡단보도를 걸어가고 계시는, 저쪽에서 차를 끌고 오고 계시는 어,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조선학교를 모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부끄러움을 느끼셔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저기 서 계시는 우리 또 정경님들도 조선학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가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조선학교와 어, 함께하는 어, 모든 단체들과 연대해서 함께 응원해, 응원을 할 것이고 연대해서 활동할 것입니다. 그 끝은 조선학교가 차별받지 않는 그 날이 될 것입니다. 네, 그 끝까지 함께하는 우리 학교와 함께하는 동포 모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조선학교 차별 당장 어, 조선학교 차별을 중단하라로 하겠습니다. 네. 조선학교 차별을 중단하라! 조선학교 차별을 중단하라! 감사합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아, 항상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 몽당연필 활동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제가 재일 동포로서 이렇게 보는, 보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봐서 얼마나 우리가 감사히 생각을 하고 얼마나 든든히 든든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 재일 동포로 살아가고 있는지 직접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간단하게 제 아, 아, 자기소개를 아, 드리자면 그 저는 어, 치바 조선 초중급학교에서 아, 공부를 했다가 도쿄, 아, 도쿄 아, 조선 중고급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어, 지금은 아, 호주에 있는데 어, 호주에서 사는데 어, 아, 일본어하고 한국어를 아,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제 부모님께서 저를 어, 조선학교에 보내셨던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일본에서 사는데 우리말과 우리 어, 문화를 배워야 한다. 그 둘 이유뿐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조선학교에서 십이 년간 이렇게 살아와서 공부를 해서 우리 동포들을 만나고 그리고 제가 송영숙이라는 그 존재로 사는데 아무 두려움 없는 그런 제 소질을 키워주었던 아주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늘, 네, 오늘 이렇게 갑작스레입니다만 아무 인사도 없이 이렇게 와서 참가를 하게 됐지만 이제부터 저도 재일동포로서 몽당연필이랑 같이 열심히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진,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발언 감사드립니다. 조선학교 차별 중단, 고교 유보 무상화 적용 요구 금요행동을 오백 차까지 진행하는 동안 정말 많은 곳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농민의 길, korea 국제평화포럼 키프, 조선학교와 함께하는 사람들 몽당연필, 통일의 길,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 통일로, 전국 목회자 정의평화협의회, 육일오 시민합창단, 기독여민회, 언론소비자주권연대, 동학실천시민행동, 교사모임 꽃받침을 주축으로 곳곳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또 다른 요일에도 조선학교 차별 반대의 응원 사진이 모이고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선학교 아이들이 차별 없이 평-, 평등하게 교육받는 그날까지 끈질기게 행동을 이어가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조선학교에 대한 차별을 중단하라! 일본 정부는 식민지배 사죄하고 재일동포들의 민족하라!
시켰다. 이천이십삼 년 아이들이 차별적 취급을 받지 않도록 한다. 모든 아동의 평-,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명시한 고도모 기본법, 아동기본법을 시행하고 있음에도 조선학교는 여전히 고교무상화 제도, 유아 교육 보육 무상화 제도에서 제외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지자체의 교육보조금 삭감 동결을 비롯한 각종 제도적 차별로 인해 학교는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학생들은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다. 이는 정부가 앞장서서 정치적인 이유로 조선학교 아이들을 차별의 대상으로 세우고 있는 매우 치졸한 행위이며, 이러한 의도적 혐오 정책은 교육 문제만 그치지 않고 재일조선인과 조선학교를 향한 혐오 범죄로까지 이어지고 있다.
우리는 지난 십 년간 매주 금요일마다 일본 대사관 앞에서 무려 오백 차에 이르도록 조선학교에 대한 차별을 중단할 것을 일본 정부에 요구해왔다. 국제기구인 유엔 인종차별 철폐위원회, 사회권 규약위원회, 어린이권리위원회, 자유권 규약위원회에서조차 수차례 조선학교에 대한 차별정책을 시정할 것을 권고해왔으나 일본은 그간 이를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했다. 아베 전 총리의 역사 수정주의 정책에 비판적 입장을 취하며 일본이 패전 후 전쟁 책임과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는 것이 많은 문제의 근저에 있다고 얘기한 바 이시바 시게루 총리에게 우리는 다시 요구한다. 일본 정부는 과거 식민 지배에 대한 진심으로 사과 반성하고 재일조선인과 민족교육에 대한 탄압을 중단하라. 하루라도 빨리 아동기본법에 의거해 조선학교 학생들에게 교육 평등권을 보장하라. 조선학교에 대한 일본 정부의 차별 정책이 중단될 때까지 우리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울려 퍼질 것이며 조선학교 아이들의 평등한 교육권 보장을 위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마지막 구호 세 번만 외쳐주십시오. 일본 정부는 일본 헌법과 아동기본법, 국제인권규약과 국제아동권리협약에 위배되는 조선학교에 대한 차별 조치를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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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정부는 하루빨리 조선학교 학생들에게도 고교 무상화, 유보 무상화 정책을 적용하고 조선학교 아이들의, 조선학교 학생들의 교육권을 침해하는 일체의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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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 조선학교 차별 중단 고교 유보 무상화 교육 고교 유보 무상화 적용 요구 오백 차 금요행동 참가자 일동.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함께 모여 일본 정부가 조선학교 차별 문제를 시정하지 않고 외면할수록 일본 정부의 치졸한 행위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것입니다. 올해도 이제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내년에 이 조선학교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소리여 모여라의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서 서울이랑 부산 그리고 일본 다섯 개 지역에서 진행한 특별 시사회 반응이 매우 뜨거웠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계속 알려갈 것입니다. 우리의 소리는 그렇게 하나로 더 크게 모여서 일본 정부를 압박해 나갈 것입니다. 노래 소리여 모여라 함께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どれだけ叫べばいいのだろう。奪われ続けた声がある。聞こえるかい、聞いているかい。怒りが今また声となる。소리여 모여라 노래여 오너라. 소리들아 울려라 노래가 되어라.
동무여 모여라 노래 부르자. 하나 되어 부르자. 함께 부르자.